안녕하세요. LA inaTV 강원도 촌 아줌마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요, 가수 임영웅 있잖아요. 임영웅이 드디어 LA를 왔답니다. 그래서 LA 콘서트를 했거든요. 토요일하고 지난 토요일하고 일요일 두 번 했는데요. 그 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I'm Hero in Los Angeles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요번에 콘서트를 했는데요. 3시간 가까이 이곳 헐리우드를 뒤흔들어 놓았답니다. 2월 11일 토요일 오후 7시와 12일 일요일 오후 6시 두 차례를 했는데요. 저희는 농장 언니 딸 그 호정이가요. 아니, 티켓 오픈하자마자 바로 빠른 시간 내에 다 전석 매진이 됐잖아요. 근데 어떻게 두 장을 구한 거예요? 아, <laughs> 몰라 몰라. <laughs> 농장 언니네 식구들 모두 가려고 했대요. 그래서 앞자리 조금 좋은 거 뭐 500불 600불짜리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끊고 그러려고 했는데 전부 다 매진되고 저 뒷자리 5층에 <laughs> 두 자리를 예약을 한 거예요. 그래서 농장 언니가 야, 우리 임영웅 갈래? 이러면서 호장이가 표를 두 장을 끊었어. <laughs> 그러면서 가자고 해서 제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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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laughs> 그래서 가게 됐답니다. 저희는 일요일 오후 6시에 열리는 콘서트를 가게 됐는데요. 완전 대박 대박 대박이었답니다. <laughs> 임영웅 미국 콘서트가 열리는 돌비 시어터는요, 아카데미 시상식이 열리는 그런 유명한 헐리우드에 있는 공연장이에요. 한국에서 손님이 오시거나 타주에서 손님이 오시면 저희는 항상 그분들을 모시고 헐리우드 구경을 시켜주러 가거든요. 그러면 거기 그 헐리우드 블루버드 그 인도에 막 스타, 별 이런 것들도 거기 있고요. 그리고 그 돌비씨어터, 예전에 코닥 극장이라고도 했는데요. 하여튼 돌비씨어터 그 앞에는 헐리우드 스타들의 손바닥, 발바닥 도장들이 이렇게 새겨져 있답니다. 그 스타들의 손, 발바닥 도장이 찍힌 곳에 우뚝 서 있는 돌비씨어터. 정말 그 속에도 저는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거든요. 돌비씨어터 내부가 정말 궁금했지만 한 번도 구경을 해본 적이 없어서 정말 정말 <laughs> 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농장 언니가 요번에 임영웅 콘서트를 세상에 그 귀한 표를 구해서 드디어 제가 강원도 촌 아줌마가 그 돌비씨어터 안에 들어가서 공연을 보게 됐답니다. 여러분, 강원도 천아줌마 출세했어요, 완전히. <laughs> 항상 무지하게 큰 럭키 농장을 하는 사모님이라서 야채를 막 덮어주고 제가 원하는 거 다 주고요. 사랑도 퍼주는 친언니 같은 그런 농장 언니. 아, 이렇게 멋진 임영웅 콘서트 표를 줘서 또 또 또 감동을 시켜주네요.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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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장 언니. <laughs> 아니 따님 호정 씨한테 진짜 더더더 감사해야 되겠네. 아, 너무 고마워요 호정 씨. 오픈하자마자 1, 20분 만에 다 매진된 그 전석 매진된 그 귀한 두 표를 어떻게 구했네요. <laughs> 고마워요 호정씨. 아이고 정말 thank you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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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ch예요. 차도 막히고 그럴 것 같아서 저희가 헐리우드에 조금 일찍 도착했거든요. 와, 도착하자마자 보니까 하늘색 물결이 어머나 세상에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완전 하늘색 빛으로 물들어가고 있더라고요. 헐리우드가. 너무너무 멋있더라고요. 바로 하늘색 그 색상에 완전 그 매력에 빠져버렸잖아요. <laughs> 아, 진짜 가슴이 다 뭉클하더라고요. 너무너무 멋있었어요. 한국에서도 1000명이나 되는 영웅시대 팬분들이 오셨대요. 와, 대박.
그리고
그리고 타주에서 버스를 대절해서도 오고요. 그리고 타국에서도 또 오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막 알래스카, 뭐 덴버, 뉴욕, 홍콩. 공연 중에 어디서 오셨냐고 임영웅 씨가 물으니까 여기저기서 자기가 온 지역을 외치고 외치더라고요. <laughs> 한국에서 콘서트를 보기 위해서 오신 그 영웅시대 분들은요. 공항에 입국할 때 입국 심사대 직원이 그 마스크에 히어로 막 이렇게 임영웅의 얼굴 프린팅돼 있는 거 막 이런 거 쓰고 입고 오니까 이게 뭐냐 그렇게 묻더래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 임영웅이다 그랬더니 이민국 직원이 입국 심사를 하다 말고 자신의 스마트폰으로 세상에 임영웅을 검색해서 보고는 가볍게 입국 심사를 맞추더래요.
맞춰
<laughs> 하늘색으로 다 갇혀있고 입국 심사대에 줄을 서서 입국 심사를 하고 있는 어머님들한테도 입국 심사를 마칠 수 있게 해줘서 나이 드신 어머님들이 My son, my son, he is my son 그러면서 나 빨리 나올 수가 있었다고 하네요.
빠르게
<laughs> 정말 한국에서 오신 영웅시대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일부 어떤 분들은 3일 일정으로 오신 분들도 많대요. 그냥 딱 임영웅 콘서트만 보시고 가시는 거죠. 와, 대박. 근데 어떤 분들은 또 여행 코스를 잡아서 같이 여행을 하고 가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 저는 우리 좌석 바로 옆에 그 한국에서 오신 영웅시대 분이 이제 앉으신 거예요. 그래서 어제도 토요일도 그 공연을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오늘 또 봐요? 그랬더니 아, 그럼요. 여기까지 왔는데 두 번 봐야죠. <laughs> 이러면서 그분은 그 임영웅 콘서트를 지금까지 7번을 했는데 올콘 콘서트를 다 다녔대요. 한 번도 빠짐없이. <laughs> 그래서 그 임영웅 씨한테 받은 그 배지도 있고, 그리고 콘서트 참석할 때마다 예쁜 방석을 준대요. 그러면 그 방석을 색깔별로 이렇게 모아서 집 안에다가 장식을 해놨다고 사진을 막 찍은 걸 보여주더라고요. 와, 정말 대단해요. <laughs> 농장 언니도 임영웅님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도 그렇고. 그래서 저희가 LA에도 영웅시대 분들이 계신지 몰랐어요. 근데 어떤 분이 여기도 있어요. 그러면서 <laughs> Welcome to LA <laughs> 해가지고 그 임영웅 해가지고 그 이렇게 뭐지 팜플렛을 만들어가지고 온 분이 알려줬어요. 그래갖고 그분한테 저희도 이제 팬클럽에 이렇게 등록을 했답니다. <laughs> 너무 할머니라 <laughs> 우리가. <laughs> 아니 근데 연세 드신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저희만 할머니 아니에요. <laughs> 이제 정식으로 팬클럽에 등록을 했으니 더더더 많이 사랑해야겠죠? <laughs> 농장 언니가 아직 오래전에 여기 손님 왔을 때 앞에 구경만 슬쩍 하고 갔대요. 그래서 잘 헐리우드를 곳곳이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스타들의 손바닥 발바닥 도장 있는 곳 거기 와서 우리 한국 배우 2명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봐 언니 <laughs> 그러면서 데리고 와서 제가 구경도 시켜주고, 저쪽에 안성기님하고 이병헌님 있는 그 사인 그것도 보여주고 기념사진도 찍고, 그러고 다시 돌비 시어터로 가서 동심으로 돌아가 설레임을 가지고 각종 응원 도구를 가지고 응원하러 온 우리 영웅시대님들과 다시 합류했답니다. 여기 있죠, 이 계단. 이 계단이 바로 그 코닥 극장에서, 아니 그 돌비 시어터에서 그 오스카 시상식 있을 때 여기다 빨간 주단을 깔고 우리 스타님들이 올라가는 곳이랍니다. 그곳에서 이렇게 하늘색 옷을 단체로 차려입고 사진도 찍고요. 아, 진짜 영웅시대 분들 너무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어떤 분들은 모자를 그 하늘색 칼라 실로 베레모 같은 걸 다 떠서 또 쓰고 <laughs> 오셨더라고요. 아, 너무 예뻐요. 어떤 분은 모자에 막 핀, 그리고 막 영웅시대 임영웅 막 너무 예쁘게 반짝이로 수놓아진 그런 글씨로 된 이름표 막 이런 거를 달아서 정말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돌비씨어터 입구에서 그 검색을 하더라고요. 아마도 뭐 어떤 위험물 같은 걸 가져가나 그런 걸 조사하는 것 같았어요. 공항에서 우리 왜 그 시크릿 검사하듯이 똑같이 그런 검사대를 지나고 나니까 안에 들어오니까 임영웅 포스터가 굉장히 큰 사진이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영웅시대 분들이 다들 막 거기서 사진 찍고 싶어서 <laughs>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농장 언니도 아, 나도 사진 찍을래. 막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세상에 줄이 엄청 긴 거예요. 그래서 그 줄 끝까지 이렇게 가는데도 한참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언니 보고 언니 여기 서 있어 그럼 나 한 바퀴 돌면서 사진 찍고 올게. <laughs> 그리고 이제 언니는 거기 줄 서 있고 저는 2층, 3층, 4층, 5층까지 가서 우리 좌석도 확인할 겸 또 미리 이렇게 사진을 한번 찍어봤답니다. 원형으로 된 계단을 통해서 저는 올라왔는데요. 올라오면서 한층 한층 이렇게 구경을 했어요. 근데 그 아래로 보이는 그 원통 기둥의 원통 모양의 그 계단이 참 예쁘더라고요. 근데 저기 밑에 보니까 아마도 그 응원용품들을 파는 것 같았어요. 그쵸? 이것 봐요. 영웅님 사진도 있고 그런 거 보니까 그래서 우리도 내려가서 저거 살까? 막 <laughs> 빨리 사진 찍고 콘서트 시작하기 전에 얼른 내려가서 사야지. <laughs> 그러면서 사진을 찍었답니다. 진짜 돌비씨어터 너무 아름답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2001년에 돌비씨어터를 설립할 때는 코닥의 합작 투자로 코닥 극장이었대요. <laughs> 2002년부터 아카데미 시상식장으로 쓰이면서 오늘날에도 쓰여지고 있고 또 아카데미상 시상식뿐만 아니라 2004년과 2007년에는 미스 USA, 2010년부터는 태양의 서커스를 경유하여 새로운 공연들을 많이 하면서 유명해졌다고 하네요. 2012년 5월에 코닥의 파산으로 인해서 돌비 연구소에 합작 투자를 매각하면서 명칭이 오늘날에도 돌비 극장, 돌비 시어터로 이어지고 있대요. 그리고 돌비 시어터는요, 가장 최신의 그런 음향기기 있죠. 그리고 조명, 그런 기술을 갖추고 있어서 세계 정상급의 공연을 많이 연출한대요. 영화의 도시 헐리우드에서 이색적인 극장 투어 하는 투어 상품이 있네요. 저는 잘 몰랐었거든요. 11시부터 오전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 1시간마다 한 번씩 진행한대요. 30분 정도 투어를 시켜준다고 하네요. 아, 그런 줄 알았으면 저희도 진작 내부 구경 투어 꼭 한번 해볼걸. <laughs> 몰랐었네요. 우리 집에 오시는 손님들 모시고 맨날 극장 밖에 그 헐리우드 명예거리 <laughs> 여행객들로 늘 붐비는 곳이거든요.
거기만
거기만 구경시켜주고 기념사진 찍고 그리고 항상 그냥 갔네요. <laughs> 이제라도 알았으니까 앞으로 오시는 손님들 혹시 시간이 맞으면 그렇게 안내 투어도 한번 시켜드려야겠네요. 2002년도에 75회 오스카상 아카데미 시상식을 하기 시작했대요. 코닥 극장에서. 유럽에 있는 오페라 극장처럼 우아하고 아름다운 이곳에서 영화계의 최대 이벤트인 오스카상 아카데미 시상식이 지금까지 열린다고 해요.
미국
언제인가 그 우리 춘천 언니하고 형부가 오셨을 때 저희가 이 코닥 극장 앞에 그 헐리우드 명예의 거리를 구경시켜 주려고 왔는데 다 그 블루버드로 들어가는 그 길들이 다 막혀 있는 거예요. 아, 이상하다. 그리고 차를 조금 이렇게 멀리 대고 제가 걸어서 가봤는데 걸어서 가도 그 헐리우드 블루버드로 가는 길은 다 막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왜 이러지? 왜 이러지? 그러고 봤더니 그날이 바로 오스카상 아카데미 시상식을 하는 날이었더라고요. <laughs> 시상식 할 때는 아주 원천 봉쇄를 하더라고요. 그 헐리우드 블루버드를. <laughs> 그런 적도 있었네요. 5층으로 된 돌비 티어터는요, 총 3,400명을 수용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요번 임영웅 콘서트에는 3,400명 토요일 날, 그리고 일요일 날 3,400명 해서 6,800명 정도가 지금 그 콘서트를 관람한 거죠. 돌비 티어터를 투어하실 때요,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돌비 티어터에는요, 외부 음식 반입 금지래요. 그리고 티켓은 본인에 한해서 꼭 사용해야 하며 타인과 공유할 수 없다네요. 타인과 공유한 티켓은 효력이 상실된다니까 여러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렇게 돌비 티어터를 촬영하고 내려오니까요, 드디어 언니 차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임영웅 포스터에서 사진을 찍고요.
임영웅
저도 얼른 살짝 들어가서 같이 찍고요. 막 나오니까 아틀란타에서 온 고명주 언니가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언니랑 만나서 같이 사진 찍고 농장 언니도 소개시켜주고 <laughs> 명주 언니가 제 영상을 유튜브 영상을 봤대요. 그래서 거기서 농장 언니가 준 많은 야채로 김치 담는 걸 보고 깜짝 놀랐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거기 나오는 농장 언니가 이 언니냐고 막 그러면서 되게 반갑고 좋아하더라고요. 제 영상을 봐서 그런지 명주 언니가 금방 알아보더라고요, 저를. <laughs> 명주 언니 <laughs> 아틀란타 그 먼 데서 날아왔는데 차도 한잔 못하고 잠깐 스치듯이 만났지만 정말 오래전부터 친했던 그런 언니 같더라고요. 너무너무 반갑고 좋았고요. 다음부터는 미리 짬 내서 카톡 주세요. 그러면 저희도 시간을 비워서 같이 놀러 다녀요. 알았죠? 명주 언니는 운 좋게 1층을 끊었대요. 그래서 따님이랑 같이 왔는데 1층에서 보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좋은 관람하시고 집에 잘 도착했다고 카톡이 왔는데 잠깐이라도 만나서 정말 반갑고 행복했어요. 고마워요. <laughs> 그렇게 신명나게 사진들을 찍고요. 이제 자리에 왔답니다. 오자마자 영웅시대 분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서 그 파란 물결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사진을 뺑뺑 돌려서 찍고요. 무슨 소리가 나서 아래를 내려다 보니까 영웅시대 그 팬클럽을 이렇게 주도하시는 분인가 봐요. 그분이 나와서 미리 이제 응원할 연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밖에서 저희가 이 미국에 계신 영웅시대 분들이 만든 Welcome to LA 임영웅이라고 쓴 그걸 언제 언제 어떻게 들라고 그 뒤에 설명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대로 하는 연습을 지금 이렇게 지도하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우리도 농장 언니랑 같이 열심히 노래 들으면서 응원하리라 라고 결심을 하고 자리에 앉았답니다. 돌비 티어터가 너무 아름답고 좋은 거예요. 그 자리에 내가 앉아 있다는 것도 <laughs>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래서 제가 자꾸 이렇게 둘러보면서 사진을 찍었거든요. 영웅시대 분들이 많이 들어오셔서 이제 좀 푸른 물결이 막 일죠. <laughs> 너무너무 예뻐요. 우리 하늘색 푸른 물결. <laughs> 우리 좌석 옆에는 아까 이야기했던 한국에서 온 그 영웅시대 분이 앉아 계셨어요. 저것 봐요. 마스크까지 다 팔았잖아요. <laughs> 이렇게 팬클럽 넘버까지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응원봉도 있고요. 아주 뭐 준비가 완벽했어요. <laughs> 따님과 아드님이랑 같이 오신 분이에요. 요번에 그 기회로 이제 투어도 같이 함께 하기로 해서 7일인가 8일 일정으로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응원봉에 불을 켜주면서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빌려도 주고요. 아, 정말 너무 마음도 참 좋고 <laughs> 너무 좋은 분이에요. 보은에서 대추 농사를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한국에서 왔다는 그것 하나만으로도 정말 임영웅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충분히 알겠더라고요. 정말 반가워서 얼른 우리는 연락처를 주고받았고요. 가방에 붙어있는 여러 가지 배지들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들었는데요. 저기 왼쪽 맨 위에 있는 하얀 거 있잖아요. 그게 그 올콘 <laughs> 7번의 콘서트를 다 참가했다는 그 의미로 아마 영웅님이 준 건가 봐요. 그리고 그 중간에 하늘색으로 이렇게 된 배지는 영웅님이 직접 그 디자인을 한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임영웅이라는 명찰까지, 명찰에 또 왕관도 달았더라고요. <laughs> 요번에 아들, 딸 모두 데리고 와서 돈이 되게 많이 들었겠네요. 패키지로 오셔서 그랬더니 정말 많이 들었대요. <laughs> 그래서 신랑이 뭐라고 안 하냐고 그랬더니 아, 자기가 그동안 열심히 살아서 신랑이 뭐든지 다 할 수 있게 해준대요. 그리고 다만 나보고도 <laughs> 나도 임영웅이를 좋아하라고 이렇게 강요하지는 말라고 그랬다고 하네요. <laughs> 그리고 집도 좀 꾸며놨대요. <laughs> 매번 콘서트 갈 때마다 그 예쁜 방석을 하나씩 준다고 하네요. 푸른색 계통인데 약간 약간 색깔이 조금 틀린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순서대로 잘 접어서 보관해 놓은 거, 그리고 임영웅 인형, 그리고 그 머그잔 같은 거, 그것도 굉장히 많이 사서 이렇게 케이스에 담아 놓은 걸 사진으로 <laughs> 보여주더라고요. 아, 너무 귀여웠어요. <laughs> 만나서 정말 반가웠고요. 혹시 이 영상을 보게 돼도 <laughs> 다음번에 연락하고 오세요. 그러면 저희 집에서 주무셔도 돼요.
<laughs> 그리고 제가 우리 동네 구경시켜 드릴게요. 콘서트 끝나면 이제 서부 여행을 돈다고 했으니까 지금 아마 라스베가스에 있거나 아니면 그랜드 캐년 쪽으로 <laughs> 가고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반가웠고, 그리고 콘서트 내내 그 응원봉을 들고 불을 켜고 열심히 응원하면서 막 소리 지르고 반가워해주고 행복해해주고 하는 모습 보니까 아, 참 진짜 너무 아름답다. <laughs> 그리고 건강하게 지내면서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가는 그 여인이 정말 부럽더라고요. <laughs> 이번 LA 콘서트 티켓은요, 세상에 오픈하자마자 번개같이 빠른 속도로 전석 매진. 야, 진짜 전석 매진을 기록했다고 하잖아요. 정말 대박! 임영웅 최고 최고 최고! <laughs> 공연하는 동안은 사진이나 동영상 촬영이 금지되어 있었어요. 하지 못하도록 미리 안내를 몇 번씩 하더라고요. 콘서트는 사회 없이 임영웅 님이 모두 이끌었는데요. 너무너무 멘트도 잘하고 멘트 하나하나에 이민 삶의 애환을 달래주는 사랑이 푹푹 담겨있는 사랑이 전해지는 이야기를 자꾸 해주니까 가슴이 뭉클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답니다. 영웅님 고마워요. <laughs> 이렇게 행복한 시간 만들어주고 또 이렇게 심쿵한 시간 그리고 즐거웠고 행복한 시간 만들어줘서 thank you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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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ch. 한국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팍팍 보여줬던 영웅님은 무지하게 커다랗고 웅장한 돌비 시어터에 하나도 얼지 않고요. 완전 자기 집처럼 편안하고 자신감 뿜뿜 나는 모습으로 관중 모두를 편안하고 마음껏 즐길 수 있도록 이끄는데 완전 우리 모두는 매료될 수밖에 없었답니다. 영웅님한테. <laughs> 너무 멋지고 화려한 무대와 성능 좋은 빵빵한 오디오 시스템에 현란함에 취하게 하는 최고의 밴드 연주. 와, 정말 짱이었어요. 그리고 어깨춤이 절로 나게 하는 멋진 댄서들까지. <laughs> 대박 좋아였어요. 완전. 정말 우리 모두는 보면서 눈으로는 황홀함에 젖을 수밖에 없었고요. 귀로는 한치의 모자람도 없이 꽉 채워진 영웅님의 노랫소리까지 채워져서 천국에서의 콘서트를 보는 것 같은 그런 행복한 추억을 만들 수 있었답니다. <laughs> 미스터 트롯에서 불렀던 노래들을 부르면서 우리 이민자들은 화면에서밖에 못 보셨죠? 그러면서 <laughs> 화면에서밖에 못 봤을 것 같아서 이렇게 아이 컨택 하면서 들을 수 있게 불러주고 싶었다고 그러면서 그런 사랑의 멘트까지 날리면서, 아, 진짜 영웅님은 사랑 가득한 정말 멋쟁이에요. 멋쟁이. 나의 히어로. <laughs> 히어로, 히어로, 맞아요. 히어로. <laughs> 사랑해요 그대를, 사랑역, 사랑은 늘 도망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사랑의 진짜. 이런 정규 앨범 속에 있는 노래는 물론 LA에 걸맞는 힙합송까지 불렀다니까요. 2시간 넘어 거의 3시간 동안 노래를 하면서도 힘겨운 내색은 하나도 안 하고요. 정말 행복한 표정으로 미소를 잃지 않고 마음껏 지으면서 우리 이민자들의 애환을 달래줬던 임영웅. 아, 진짜 임영웅 가수는 완전 대박. <laughs> 진심으로 감사함이 마구마구 마음속에서 일더라고요. 고마워요, 영웅님. 노래도 우렁찬 목소리로 감동을 주었지만 호흡도 얼마나 길고 끝까지 그 감미로움에 빠지게 하는지 정말 평생 잊지 못할 행복한 추억을 만든 것 같아요. 한국에서 온 영웅시대님들과 멀리 타주에서 그리고 버스 대절까지 해서 타주에서들 오셨더라고요. 그리고 타국에서 또 오신 분들, 그분들께 사랑을 담은 또 멘트를 쏟아주고요. 남편분들한테는 형님이라고 부르면서 영웅 부대라고 부르면 좋겠다고. <laughs> 우리 여성 팬들은 영웅시대, 그리고 남편분들은 영웅 부대 <laughs> 하면 좋겠다면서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었답니다. 그리고 거의 7,000명이 되죠. 그러니까 6,800명 정도 되는 영웅시대 팬님들은 돌비 시어터에서 하늘빛으로 물들게 하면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멋진 하늘빛 장식들을 하고 오셔서 콘서트를 더더욱 빛내줬답니다. 완전 장관이었어요. 장관, 장관, 장관. 그리고 끝날 무렵에는 다들 집에 가기 너무 아쉬워하니까 <laughs> 자기는 괜찮은데 여러분들이 <laughs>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끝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영웅시대님들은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돼요. <laughs> 막 그러면서 또 앵콜을 청했거든요. 그랬더니 자기도 끝내기 너무너무 아쉽고 안 됐는지 듣고 싶은 노래 그동안 있었어요? 그러면서 무반주로 몇 곡을 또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해줬고요. 그리고 또 반주에 맞춰서 앵콜곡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한 7곡, 6곡 정도? <laughs> 그렇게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콘서트가 이제 거의 끝날 무렵 되니까 그 우리 영웅시대 모든 팬들, 관중분들하고 사진 찍고 싶다고 그러면서 딱 돌아서서 앉더니 <laughs> 단체 사진, 전체 사진을 찍는데 아, 전 진짜 감동이었어요. 마음속에 진짜.
그래서 우리는 영웅님이랑 요렇게 단체 사진을 찍고요. 아쉽지만 발길을 돌렸답니다. 전 세계에서 임영웅님을 응원하고 계신 영웅시대 여러분, <laughs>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다가요. 건행 아시죠? 건행. <laughs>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건행, 건행. <laughs>